자, 인터뷰 영어 오 주차 첫 시간 이어서 어, A반 윤경찬 학생 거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름, 성명 우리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젠더는 man이 아니라 male이라고 그랬죠. 남성. 그 다음에 nationality는 국적이니까 코리아가 아니라 Korean입니다. 자, 칸을 좀 띄어야 되겠죠. 얘는 바로 연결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하고 고등학교인가 어딘지 고등학교를 밝혀줘야 되겠죠. 역시 마찬가지. 입학 이거 필요가 없어요. 바로 그 얘기했던 내용. 어, 여러분 이게 계속 반복되는데 학교를 밝혀야 되고요. 이걸 천안에 있다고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캠퍼스가 어디 있는가가 중요하니까.
들여쓰기 맞춰서 들여쓰기 넣어쓰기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기간 했으면 맡은 일, 업소명, 소재지. 지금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것도 똑같이 그렇게 지금 이런 거 마찬가지죠, 다. 어. 여기 그대로 이, 이대로 같이 작성을 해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어, 우리가 이거를 어, 한자로 사족이라고 합니다. 사족. 예. 앞에 나왔죠. 이것도 뭐로 썼는지 모르겠어요. 밀리터리, 군복무 생활, 어, 해놓고 이거하고 순서를 바꿔야죠. 항상 시작은 대문자로. 그러니까 이것도 필요가 없고 여기에 이제 레퍼런스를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죠. 여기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윤경찬 학생 것은 끝났어요. 자, 했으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오 주차 몇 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A반, B반 골고루 섞어서 어, 할 건데, 지금 이게 남의 것 가지고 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신경 안 쓰고 그럴 것이 아니라 내 것을 출력해 놓고 지금 이렇게 내가 고치라고 한 부분들 고쳐가면서 자기 것을 고쳐서 이게 이제 칠, 어, 오 주차 지나고 나면 다음 주 육 주차까지 이거를 마저 할 거예요. 그래서 육 주차 최종 과제가, 과제가, 어, 이거 지금 이력서, 어, 지금 수업 시간에 보여준 그 이력서는 그 고쳐진 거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어, 수업 시간에 이렇게 고쳐지지 않은, 한번 다뤄지지 않은 친구들은 이 수업 들으면서, 이, 이 강의 동영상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고쳐주고 있는지 똑같이 여러분들이 겪는 실수가 똑같아요. 제발 부탁하건대 마지막 최종적으로 제출, 제출할 때까지 에, 검토에 검토를 거듭해서 오자 없게 하고 대문자 소문자 구별 정확히 하고, 그래서 오자 없이 그리고 양식에 맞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필요한 내용들 다 적어 다 집어넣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작성해 주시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personal data, 그 다음에 job objective, 그 다음에 education, 그 다음에 work experience, 그 다음에 여기에 skills가 하나 들어가죠. Skills가 들어가는데 없으면 안 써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자랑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으면 여기다 기재를 하면 돼요. 뭐 자격증들, 필요한 자격증들. 그러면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반복돼서 여러분들이 실수를 범하고 있어요. 경력, education, 교육, 교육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가까운 것부터 먼저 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먼저 빼고 가까운 것 먼저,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순서를, 이것도 순서를 지금 다 바꿔야 돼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윤경찬 학생 것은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김담비 학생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잘했고, 이메일, date of birth, ID number. ID number는 굳이 표시 안 해도 된다고 그랬죠. 이거 생략해도 됩니다. The female nationality Korean excellent. 자, job objective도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하되 전공을 써주면 되겠죠. 하고 천안에 있다는 걸 표시해 주면 돼요. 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Skills도 역시 마찬가지.
어, 괜찮아요. 이 정도면. 자, 이렇게 하면 김남비 학생 것까지 예, 끝난 겁니다. 어. 자, 김나경 학생 거 보겠습니다. 이런 건 좀 굵은 글자로 좀 하는 게 좋겠죠. 이것도 제목 부분이니까 이것도 굵은 글씨로. 아이디 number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역시 그리고 좀 띄는 게 좋겠죠. Service agent 좋아요. Education 얘도 역시 띄워주고, Department가 아니라 이것은 Hotel Management Major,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호텔 경영 전공. 그리고 여러분들은 백석 Culture 학교 공식 명칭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in 됐고요. 어, 금호 Girls High School in Seoul. 그래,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역시 한 칸 띄워주고, 자, 여기에 어디 웨딩홀인지 밝혀주고 그것이 어느 지역에 있는지, 여기처럼 어느 지역에 있는지, 서울인지 어딘지 지역을 집어넣어주면 좋고, 롯데리아에서도 역시 part-time job이라는데 아, part-time cashier면 cashier 또는 어, part-time 서, server, serving, part-time serving, 서빙이면 서빙 이렇게 표시해 주면 좋겠고, 롯데리아 어디 여기도 장소를 내, 나타내주고 이렇게 표시해 주면 돼요.
자, 그러면 김나경 학생 것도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